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오늘도 장이 재미있었습니다. 우리들은 수익 매매와 단타 매매를 골고루 잘했고요. 그렇죠. 장을 이제 크게 테마로 보신다면은 식품 테마, 화장품 테마, 그리고 그렇죠. 뭐 조선 테마 뭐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장 시작하자마자 가장 먼저 잡은 종목은 뭐였나요? 바로 한국 화장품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내려오면서 매물을 다 뒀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앞전에 있던 상한가의 머리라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기 시작한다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여서 이 한국 화장품을 매매를 했고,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매물을 지금 여기서 받은 거라면 다음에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간 게 목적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어제 그렇죠, 시간의 단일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제가 회원방에다가 미리 언지를 해둔 게 있었죠. 뭔가요? 선진뷰티 사이언스랑 삐아였습니다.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자, 선진뷰티 사이언스, 삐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요? 23,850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거였고, 선진뷰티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21,800원이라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기로, 그렇죠? 애초에 장초부터 정해놓고 시작을 했죠. 그렇죠? 정해놓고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죠. 굉장히 매매가 쉬웠습니다. 그렇죠? 예, 장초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초에 이렇게 매매를 하자고 했죠. 그렇죠? 아침 8시 27분입니다. 선진뷰티 사이언스 21,800원을 지키는 양봉, 삐아, 그렇죠? 예, 23,850원을 지키는 양봉. 그래서 예, 이런 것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전고점을 기준으로 하는 전매물대 지지상승의 매매, 그리고 삐아는 전고점 돌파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고점 돌파 매매를 똑같이 한 게 뭐가 있었나요? 바로 예, 어제와 같이 한국가스공사를 매매를 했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얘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어제 우리가 매매를 했던 이유는 뭐예요? 얘가 여기를 돌파해서 지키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얘가 오늘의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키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예, 그러한 이유로 매매를 했었고, 자, 세아 PNC 같은 경우에는 우리 스윙주입니다. 그렇죠? 세아 PNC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아 PNC. 자, 세아 PNC 들고 간 자리 6월 4일인가 올려드렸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예, 들고 가는 자리라고, 예, 대가리가 깨져도 1016원을 기준으로 들고 간 자리라고 했는데, 예, 아주 큰 상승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매물대 밑에서 시작했죠. 이런 것들은 상한가 못 갑니다. 그래서 제가 상놀이라는 말도 안 했고, 그리고 화장품주들 상을 갈 수 있다는 말도 전혀 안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ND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신고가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한다고요? 음봉이 되면 버리고 양봉이 되면 잡고. 그래서 아침에 좀 제가 이렇게 딱 분봉 지지하는 거 보고 한 13% 정도 딱 먹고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너무 쉬운 매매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매매를 봤던 게 뭐가 있었나요, 여러분들? 대상홀딩스는 뭐예요? 이것도 전고점 돌파 매매죠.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이걸 돌파하면은 여기까지 볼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예, 이렇게 잘 갔고, 민테크도 우리가 전고점 돌파 매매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앞에 있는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죠. 그럼 이걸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어디예요? 최소한 여기 라인까지죠. 그렇죠? 우리 여기에서 팔았을 거예요. 이음봉의 머리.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민테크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전고점 돌파 매매를 천천히 잘했습니다. 딱 9,800원 기준, 그렇죠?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매매했습니다. 이거 아래 지키면 위입니다. 예, 그렇죠? 아주 매매를 잘했고, 또 이제 사조대림 같은 경우, 이 스킨앤스킨은 이제 5월달에 올려드린 스윙주입니다. 이제 5월달에 올려드린 스윙주인데, 제가 왜 계속 제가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계속 스킨앤스킨은 계속 보는 거라고 했죠. 그렇죠? 이 선을, 그렇지, 그렇죠. 785원이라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키면 무조건 봐라고 했죠. 왜 그러느냐? 내려오면서 매물 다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상한가죠. 거기까지 딱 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유튜브 방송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5월달 회원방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고, 예, 저랑 같이 이렇게 텔레그램을 보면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 회원방이 25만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댓글에 회원방 문의 링크를 통해서 예, 그렇죠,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예, 단타 스윙 다 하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좀 됐죠, 여러분들. 제가 작년 말에 올려드린 이거 작전주라고 이렇게 올려드린 건데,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매집이고요. 그렇죠? 이게 매물 받는 거고, 매물 받는 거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면은 겁나게 크게 간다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겁나게 잘 가져왔죠. 대신에 이 사조대림이, 그렇죠, 10시 21분에, 그렇죠, 상한가를 갔죠. 예, 상한가를 갔는데, 이 사조대림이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자리인데, 이 사조씨푸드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지금 여기서 봐둔 게 보이죠. 그래서 얘가 여기 있는 매물은 여기서 봤으니까 얘가 이 5,275원이라는 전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은 큰 상승을 할 수 있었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마무리 매매로 사조씨푸드를 올려드렸죠. 그렇죠? 봅시다. 여기서 올려드렸네요. 자, 5275원 지키면 위라고 적혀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조씨푸드를 매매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볼 수 있는 매물대가 없고, 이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매물대를 올려드리되, 다른 사조 종목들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갭하락에서 분명히 시작하는 게 있을 겁니다. 이제 분명히 갭하락에서 시작하는 게 있을 건데, 우리는 테마주가 이렇게 동시에 상한가를 많이 가게 되면은 보통 대장이나 부대장주를 빼고 다 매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사조산업이나 사조대림을 빼고 사조산업이나 뭐 사조오양 이런 거는 사실 우리들에게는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하시고, CJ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4,910원을 지키면은 큰 한방이 있다라고 했죠. 그렇죠? CJ씨푸드가 4,910원을 지키면은 한방이 있어요 라고 불과 이틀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예, 불과 이틀 전에 올렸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자, 이런 것들에 대한 해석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쭉 차트를 당겨보면 앞에 있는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고, 그 매물을 여기서 두 번 받았기 때문에 4,910원이라는 단기적이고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키면은 이 위를 다 올라갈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고, 뭐 흥국 F&B도 뭐 우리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린 건데, 그렇죠. 뭐 별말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뭐예요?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는 이론으로 잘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조동아원도 여러분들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죠. 만약에 앞에 있는 매물, 아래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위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우리가 들고 가기 위해서는 어딜 기준으로 스탠바이 하면 돼요? 그렇죠. 1025원이라는 그 위에, 그 하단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기준으로 볼 수 있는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제 스윙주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2,000원을 기준으로 얘가, 그렇죠? 자, 해보세요. 12,000원이 앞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 있는 매물을 받은 곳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12,000원을 안 깨면 이걸 다 돌파해서 올라간 게 목적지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은 이렇게 삐죽삐죽 삐죽 하면서 매물 받으면서 내려온 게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좀 많이 담아서 이번에 수익을 쉽게 잘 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쉬웠고요. 자, 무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어떻게 한다고요? 예, 꼬리에 반매매라고, 그렇죠. 주포가 한 번 더 털기 위해서든 아니면은 혹은 뭐예요? 더 상승하기 위해서 매물을 받는 행위를 하기 위해서 올려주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무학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어제 분봉상으로 미리 checking을 해드렸죠. 그렇죠? 예, 어제 분봉상으로 미리 checking해드렸잖아요. 어떻게 됐나요? 그대로 올라갔지 뭐. 그렇죠? 그리고 또 뭘 했어요?
마니커 FNG를 봤죠. 예, 마니커 FNG를 봤는데 나가기 전에 제가 올려드리고 간 거죠. 아, 코리아는 실패했구나. 아이, 쌍놈들. 어쩔 수 없지 뭐. 자, 마니커 FNG 여기 있네요. 그렇죠? 자, 이게 아래 지킴의 위인데 분봉상으로 이렇게 됩니다 라고 예, 제가 올려드렸죠. 이것도 여러분들 분봉 까볼까요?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니까 되게 편하죠, 여러분들. 목표가 철저하게 나갔죠, 여러분들. 비교를 해보십시오. 완벽하죠? 네, 이렇게 매매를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식품주의 순환매가 있을 걸 알고 우리가 또 하나 더 본 게 국순당이었습니다. 이 국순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두 가지의 그게 포인트가 있었죠. 여러분들 뭐예요? 그렇죠? 상한가를 치고 털지를 않았어요. 거래가 안 터졌죠. 그렇죠? 그냥 갭에서 음봉으로 쭈르륵 무너졌죠. 그리고 이 음봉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어제 잡으신 분을 제외하더라도 오늘, 그렇죠? 제가 음봉 로스하고 그냥 냅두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잘 가지웠죠. 그렇죠? 괜히 이런 거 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정말 축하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런 거 줬으니까 크라운 해태홀딩스를 좀 이틀에 잡아서 좀 이틀 동안 잡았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한가를 치고 거래도 안 터졌죠. 그렇죠? 그래서 아래에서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한 거 보고 이틀 동안 예, 주워다 담아가지고 오늘 슛 줄 때 다 팔았습니다. 예, 상한가를 치고 털지 않은 종목의 매매는 예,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예, 이런 식으로 view를 보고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꿈비도 여러분들 제가 이틀 전에 올려드린 겁니다. 이틀 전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목요일날 올려드렸죠. 어제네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잘은 모르겠는데 저출산주들을 미리 좀 봐둬야 됩니다. 제로투세븐, 꿈비, 아가방 컴퍼니 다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한다는 거는 남들보다 앞서간다는 것과, 그리고 뭘 동반합니까? 주식 상승의 시작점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목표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왜 그러면 우리가 <coughs> 제가 이 종목을 올려드렸겠습니까? 분명히 얘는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는데, 그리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는데 여기서 돌파슛을 갈 수 있는데 못 갔죠. 그래서 일부러 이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깨고 올라오는 걸 보고 제가 어제 올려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잘 가지웠습니다. 아가방 컴퍼니 똑같은 겁니다. 네, 원리는 똑같습니다. 제로투세븐도 똑같고, 자, 뭐 아무튼 뭐 너무 매매 너무 쉽게 잘 마무리했고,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예, 회원방에 들어오셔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란에 그렇죠, 뭐 회원방 소개 영상도 있고, 그리고 회원방 가입 문의 링크도 있고, 그리고 이제 공개공부방 들어오시면은 종목 분석도 그냥 예, 그렇죠, 뭐 돈 안 받고 그냥 공짜로 해드리니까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물어 바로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주도 또 그렇죠, 열심히 하는이 아니라 예, 또 잘하는 예, 장대양봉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